저희 회사는 이런 틀을 지금 잘 만들어 나가고 있고 GMP 산업에 대해서 같이 이해하고 역량을 펼치고 싶으신 분이라면 어느 누구나 입사하셔서 저희의 목표를 잘 이뤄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저희가 생산하고 실험한 약이 환자의 생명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QC는 환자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최후의 방어선이라는 사명감을 가지고 업무에 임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품질보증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2년차 사원 이주현입니다. 저희 품질보증실은 크게 컴플라이언스, 배치출하, 그리고 validation으로 나뉘는데요. 저는 이 중에서 컴플라이언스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해 13년간 열심히 달려온 밸리데이션 팀 신명식 과장입니다.
안녕하세요. 2021년 4월에 입사한 품질보증실 배치출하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종환 사원이라고 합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이곳이 첫 직장이며 일을 시작한 지는 약 8개월 정도 됐습니다.
우선 저희 compliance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사내 절차서 혹은 규제기관의 규정에 맞춰서 그 회사가 잘 이행하는지를 관리 감독하는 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 회사 내 이슈를 조사하고 시정하고 예방조치를 찾는 그런 일탈 카파팀이 있고, 그리고 여러 협력업체에 대해서 평가하고 모니터링하는 공급업체 평가팀, 마지막으로 GMP와 관련된 일련의 시스템 및 프로세스를 변경할 때 관리하는 변경관리팀이 있습니다.
밸리데이션 팀은 validation 관련 일부 업무를 직접 수행하고요. 또한 이에 파생되는 문서를 검토하고 승인하는 업무를 합니다. 여기서 validation이라는 단어를 좀 더 설명드리면 이해가 쉬울 겁니다. validation이란 제조 공정, 시험, 설비 및 유틸리티가 정해진 기준 혹은 바람직한 결과가 나오도록 이를 검증하는 업무를 말합니다. 저희 회사 밸리데이션 팀 또한 공정, 시험, 유틸리티 및 각종 시스템이 올바른 결과가 나오도록 검증하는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배치 출하팀은 GMP 공정 현황 및 생산 활동에 있어 필요한 문서들을 컨트롤하는 팀입니다. 이 문서들을 시행하고 발행 업무를 담당하는 QADC 팀, 현장에 직접 출입하여 이러한 문서들을 직접 검토하고 관리하는 BR팀, 마지막으로 QC 부서의 시험서 및 성적서 관련 문서들을 관리하고 검토하는 QC 컨트롤팀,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됩니다. 모두가 다른 업무를 맡고 있지만 one team으로서 서로 협력하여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컴플라이언스 내에서 공급업체 평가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데요. 공급업체 평가 업무란 저희 에이프로젠에서 사용하는 원자재, 서비스, 장비를 공급하는 업체에 대하여 평가하고 또 이에 자격을 부여하여 승인하고 또 마지막으로 퍼포먼스를 모니터링하는 업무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공급업체 평가 업무를 제외하고도 QA walkthrough, 또 내부 감사, 공급업체에 대한 불만 시정 조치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validation 팀에서 정제 공정 관련된 validation 업무, 장비나 시설에 대한 적격성 평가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특히 실장님과 팀장님과 함께 전반적인 validation 정책에 관한 회의, 그리고 전략 관련된 문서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부서 내 후배 사원들을 교육하고 독려하는 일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특히 유관 부서와 협업 시 어려운 점이 발생할 때 이를 지원하고 함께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저는 배치 출하팀에서 GMP 생산 활동에 필요한 BPR과 logbook 검토 담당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이에 더 나아가 실제 공정이 진행될 땐 각 공정 스텝마다 도출되는 IPC라고 하는 공정 중간값을 확인하는 on the floor 업무 또한 맡고 있습니다.
네, 제가 공급업체 평가 업무를 하다 보니까 감사의 결과로 타부서에 지적을 하거나 아니면 여러 높으신 차장님, 과장님, 또 실장님들을 모시고 조치를 요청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처음 입사했을 때는 이제 많이 부담도 되고 회의 때 말도 많이 더듬곤 했는데요. 이제 2년 정도 경험이 쌓이다 보니까 이제 원활히 잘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에 저는 커뮤니케이션 능력과 대범함이 많이 성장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초기 세팅 업무를 했을 때 기억이 납니다. 그 중에서도 공급업체 감사 업무로 미국 동부에 있는 머크 밀리포어라는 업체를 방문했었는데요. 감사 중에 우리 회사에 대한 많은 관심을 보였고 갑작스럽게 프레젠테이션을 요청했습니다. 회사에 대한 설명과 소개를 하면서 많은 질문을 받았고 여기서 자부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외에도 현재 담당하고 있는 validation 업무 관련해 규정 및 가이드에 맞는지 많은 부서로부터 질문을 받습니다. 최종적으로 규정 및 가이드에 맞게 일이 정리되는 것을 확인하면서 많은 보람을 느꼈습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기록되지 않은 행위는 일어나지 않은 것이다. GMP를 접해보신 분들이라면 다들 한 번씩은 들어봤을 법한 문구인데요. 저는 실제 생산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기록들을 하나하나 문서로서 검토하고 관리하고 싶었습니다. 또 사람 만나는 걸 좋아해서 다양한 부서원들과 컨택하여 기록 하나하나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표출하고 서로 합의를 통해 공동의 목표를 달성하는 것이 QA가 제 최적의 업무라 생각하여 이 직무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예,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젊음과 또는 fresh인 것 같습니다. 저를 비롯해서 구성원들이 모두 30대 초반이나 20대입니다. 다른 굴지의 기업보다 경험에서 좀 미숙할 수 있으나 어느 회사보다 빨리 성장할 수 있는 게 우리 회사의 큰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수평적인 분위기를 지향하고 이러한 분위기를 조성하고자 모두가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의견을 하나하나 표출할 때도 화기애애하고 편한 분위기 속에서 의사소통이 이루어져야 그만큼 업무의 효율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두가 이러한 분위기를 유지하고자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희 컴플라이언스나 품질보증실 둘 다 다양한 전공을 가진 직원들로 소집되어 있습니다. 예시로 화학과, 화학공학과, 영문학과, 미생물학 정말 다양한 전공을 가지고 계시고, 또 저희가 우스갯소리로 문서를 잘 작성해야 되니까 문예창작과를 뽑자, 또 교육을 잘 진행해야 되니까 교육학과를 뽑자, 이런 얘기도 했을 정도로 이제 전공보다는 GMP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가 중요할 것 같고 QA 업무를 하면서의 노력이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공에 너무 구애받지 마시고 다들 용기 내어 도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밸리데이션 팀에서 필요한 역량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두 가지를 꼽고 싶은데요. 첫 번째로는 지구력인 것 같습니다. 일에 대한 끈기, 즉 지구력이 필요한데요. 업무를 수행하다 보면 작고 큰 어려움에 봉착합니다. 하지만 목표를 잃지 않고 끝까지 해내려는 지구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필요한 부분은 원활한 커뮤니케이션 능력인 것 같습니다. 유관부서의 입장과 의견을 경청하고 하지만 비판적으로 논쟁하고 건설적인 결론을 내기 위해서 원활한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원활한 커뮤니케이션은 또한 어학 능력, 즉 영어도 필요할 것 같고요. 영어를 잘하시면 금상첨화 아닐까요?
네, 물론 GMP라는 게 규제기관 규정도 있고 가이드라인도 있지만 그 디테일에 대해서는 각 회사마다 구축해 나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에 저희 회사는 이런 틀을 지금 잘 만들어 나가고 있고 GMP 산업에 대해서 같이 이해하고 역량을 펼치고 싶으신 분이라면 어느 누구나 입사하셔서 저희의 목표를 잘 이뤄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원자재 분석팀의 임경희입니다. 품질관리실은 세 부서로 나뉘어지는데요. 원자재 분석팀, 제품 분석팀, 미생물 분석팀입니다. 그 중에서 저는 2018년 4월부터 원자재 분석 업무를 해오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제품 분석팀에서 이화학 파트를 담당하고 있는 김준오라고 합니다. 저는 작년 11월에 입사해서 얼마 전에 갓 1년이 지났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품질관리실 미생물팀에서 일하고 있는 아직도 신입이고 싶은 입사 3년차 권선겸입니다.
의약품 제조의 필수 또는 출발이 되는 물질인 원료, 자재, 소모품에 대해서 최적의 품질 상태를 관리하기 위한 부서입니다. 원료 입구에서부터 시험의 적합, 부적합 여부를 판단하여 생산의 투입 여부를 결정하는 부서입니다.
네, 제품 분석팀은 환자들이 직접적으로 접하게 될 의약품에 대한 실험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환자들의 생명이 직접적으로 연관되는 업무이니만큼 의약품의 품질을 직접적으로 잘 관리를 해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올바르게 품질을 관리해야 돼서 중요한 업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속한 미생물팀 업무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공정검체 중 발생하는 검체들에 대한 미생물학적 오염을 확인할 수 있는 미생물 시험, endotoxin 시험, TOC conductivity 시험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공장에 사용되는 각종 유틸리티에 대한 품질 시험을 수행하고 있는데요. 분기 혹은 연간으로 그 경향을 분석하고 유관부서의 결과를 공유하고 적절한 품질로 유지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원료, 자재, 소모품은 단순히 입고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생산관리에서 QC로부터 의뢰를 하게 되면 QC에서는 시험을 해서 그 기준에 대해서 적합 여부를 판단합니다. 그 적합 여부를 판단하기 전에 제가 데이터 검토를 해서 적합 여부를 한 번 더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저는 이 전반적인 프로세스를 관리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시험자들이 실험을 했을 때 시험일지를 작성하게 되는데 그것을 검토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험들에 사용되는 장비들을 관리하는 업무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과 별개로 크게 두 가지의 프로젝트성 업무를 하고 있는데, 그중 하나는 시험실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전산으로 관리하는 LIMS라는 것을 도입을 하고 있고, 그것과 또 HPLC 그리고 UPLC라는 분석 장비를 네트워크로 연결하는 워터스 Enterprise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네, 미생물팀에서 저의 역할은 앞서 말씀드린 유틸리티 모니터링 중 제조용수 모니터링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정제수, 주사용수, 청정증기 등을 샘플링하여 실험하는 업무를 수행하고 있고, 매일매일 경향을 분석하여 트렌드에서 벗어나지 않는지 확인하는 파수꾼 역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의 제 모습이랑 다소 거리가 있어 보이는데 저는 어릴 때 병치레를 좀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병원도 많이 갔었고 수술도 하고 뭐 그랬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사람의 생명과 관련된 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대학을 진학을 했었고 나중에 취직을 알아봤었는데 저희 학과에서 그 제약회사 QC라는 직무를 갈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 지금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는데, 직접적으로 사람의 생명을 뭐 살리는 그런 일은 아니지만 그런 일을 도울 수 있다는 일에 대해서 좀 보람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네, 사실 제가 수행하고 있는 모니터링 업무라는 것이 조금은 반복적이고 조금은 지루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매일의 데이터가 반기의 데이터가 되고 또한 연간의 데이터가 될 때 경향 분석을 실시하는데 이때 적절한 품질로 유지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때 이제 1년 농사를 아주 잘 지은 농사꾼의 마음처럼 저도 가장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오송공장이 2018년 준공되면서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장비들을 구비해 놓았습니다. 이런 실험 장비와 여러 시설물에 대한 투자가 원활하기 때문에 시험자들이 실험을 할 수 있는 여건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 시험자들의 안전을 가장 중요시하게 생각한다는 것인데요. 시험실의 안전에 관한 강조 문구와 안전 교육을 하고 있어서 시험자들이 안전에 유의하면서 시험을 할 수 있도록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현업에서 실제로 실험을 진행하다 보면은 생각보다 망각하기 쉬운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저희가 생산하고 실험한 약이 환자의 생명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 특히 QC는 환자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최후의 방어선이라는 사명감을 가지고 업무에 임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역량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아주 작은 부분일 수 있지만 책임감과 긍정적인 마인드라고 생각합니다. 미생물 업무라는 것이 아주 반복적이기 때문에 가끔은 슬럼프가 오기도 하는데요. 회사 입장에서는 책임감을 가지고 끝까지 업무를 수행해 줄 사람을 원하고 회사 동료의 마음으로는 긍정적인 마인드로 같이 역경을 이겨낼 수 있는 사람을 원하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역량은 이 두 가지입니다.
제 5년 후의 모습을 가끔씩 생각하거든요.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장비들로 실험을 하고 정기적으로 또는 수시적으로 내부, 외부 교육을 진행하여 저는 전문가로서 성장을 했을 것 같습니다. 또 저뿐만 아니라 GMP 전문가를 양성하기 위해서 관리하는 관리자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에이프로젠은 지금 셋업 중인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생산이 진행되고 있는 다른 회사들이랑은 아마 업무의 성격이 많이 다를 거예요. 그리고 개인이 해야 되는 업무의 스펙트럼도 좀 많이 넓습니다. 그것 때문에 좀 힘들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렇게 일상적인 업무보다는 이것저것 많이 해보고 그걸 통해서 스스로를 많이 level up하고 싶으신 분이라면은 에이프로젠에 오신다면은 아마 좋은 경험이 되고 많은 보람을 느끼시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